수목 드라마 시청률 일 위, 인기 가도를 달리고 있는 KBS 특별기획 드라마 공주의 남자인데요. 인기 비결 지금 함께 살펴보시죠. 공주의 남자는 드라마 초반 꽃도령 박시후 씨와 그를 연모하는 여인 문채원 씨의 달달한 사랑 이야기로 행복한 모습들을 선사했는데요. 선남선녀의 사랑이 아름답지만은 않았습니다. 이들은 바로 원수 집안의 자녀였는데요.
좌의정 김종서를 죽인 것도 그 아들 김승유를 죽인 것도 바로 너희니라.
회가 거듭될수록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공주의 남자의 인기 비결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핏빛 로맨스.
그 안에 이제 복수가 있고 서로 오해하고 갈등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아마 재미있게 보실 수 있는 요인이 아닌가 싶습니다.
로미오 박시후 씨를 촬영장에서 만나봤는데요.
액션 배우 되겠네. 멜로 배우인데. <laughs>
상대 집안에 맞서기 위해 혈투 중인 박시후 씨, 그의 액션 실력은? 칼을 놓쳐서 엔지. 이번엔 어떨까요? 상대 배우의 상투가 벗겨져서 엔지. 다시 시도해보는데요. 또 실패합니다. 오랜 시간 열심히 연습을 하는데요. 멋지게 성공? 하나 싶었는데 역시 엔지네요.
뭐 저 때문인 건 아닌 것 같고 <laughs> 출연해 주시는 배우분들과 여기 열연해 주시는 노력하시는 스태프분들 때문에.
핏빛 로맨스, 눈물이 빠질 수 없겠죠? 회가 거듭될수록 박시후 씨의 눈물이 마르지 않고 있는데요. 줄리엣 문채원 씨도 예외는 아닙니다.
그분의 목을 베는 순간 주저없이 따를 것입니다.
문채원, 박시후 씨의 절절한 눈물 연기가 인기몰이에 한몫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더운, 더운데 이제 우는 게 많고 하니까 좀 울고 나면 좀 <laughs> 진이 빠진다 그래야 될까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 밥맛도 좀 없어지더라고요.
공주의 남자 인기 비결 두 번째, 명품 배우들의 명연기입니다.
대군과 나 둘 중 하나는 피를 볼 것이라 하였지요. 이양 지하에서는 네 놈을 용서치 않으리라.
설명이 필요 없는 명품 연기의 대가죠. 로미오 집안의 수장인 이순재 씨, 지난 방송에서 최후를 맞이했는데요. 마지막 촬영을 앞둔 이순재 씨를 만나봤습니다.
네, 선생님 끝나셨습니다. 그동안 고생하셨다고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마지막 촬영이 끝나고 스태프 배우들과 일일이 인사를 나눠준 이수, 이순재 씨인데요.
네.
스태프들이 특별히 케이크를 준비했더라고요.
고생하셨습니다.
기분이 어떠세요?
뭐 시작 있으면 끝이 있는 거니까 특별한 감회는 없고, 그래서 그동안 열심히 내가 했고 또 김종서에 대한 인물 어, 성격 규정도 아주 잘 돼 있기 때문에 거기 충실하게 에, 했습니다.
이순재 씨의 마지막 촬영은 가장 아쉬워하는 사람을, 아, 아쉬워하는 사람은 아들 박시후 씨였는데요.
아, 그래도 많이 의지하고 제가 저한테는 많이 버팀, 버팀목이 돼주셨었는데 섭섭해요, 가시니까. <laughs> 다시 돌아오세요, 아버지. <laughs>
또 다른 명품 배우 줄리엣의 아버지 바로 이분입니다.
이 숙부 역적 김용서를 처단하고 오는 길인지라 피치 못하게 군사를 대동하였나이다.
자신의 앞날을 위해 살생을 서슴없이 저지르는 수양대군 김영철 씨. 차가운 눈빛만으로도 살기가 느껴집니다.
아, 힘든 것도 있지만 또 여기 출연하는 연기자로서 굉장히 재밌기도 하고 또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시니까 아, 힘이 나죠.
정이 꽤 들었겠구나.
그리고 또 한 명의 열연 배우 경혜공주 홍수연 씨입니다.
정이라니요. 당치 않습니다. 김승유는 네 사내가 아니다.
홍수연 씨는 최근 교통사고로 갈비뼈가 골절되는 부상을 입었는데요.
건강 괜찮으세요?
아, 조금 아직까지 완치되진 않았는데요. 병원에서 통원 치료 받으면서 지금은 복대를 차고 있거든요.
뭐 근데 제가 뭐 진짜 남편이 아니다 보니까 해줄 건 없고. 예. <laughs> 네.
그 요즘에
웃지 마, 웃지 마, 웃지 마. 갈비, 갈비. 예.
웃으면은 제가 웃으면은 많이 아파요. 웃거나 목소리 크게 내면은 아직까지는 조금 아프더라고요.
서로가 원수 집안임을 알게 된 박시후, 문채원 씨, 이들의 사랑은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이루어 안 지나요?
모르겠는데 그건 난 모르겠는데 죽어서 잘 모르겠는데.
이루어질까요, 과연? 아버지도 돌아가시고 형님도 돌아가시고.
아마 드라마를 보시면서 앞날을 예측할 수 없는 게 공주의 남자만의 멜로의 어, 좀 특별한 포인트가 아닌가 싶고요.
조선판 로미오와 줄리엣 공주의 남자, 다음 주부터 본격적으로 핏빛 로맨스가 펼쳐진다고 하는데요. 예측할 수 없는 이들의 앞날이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다음 주 수요일 놓치지 마세요.